안녕하세요. 현피아노입니다. 오늘은 제비꽃을 준비했습니다. 네, 조표가 두 개 있는데요. 시와 미는 반음을 내려서 왼쪽으로 검은 건반이에요. 네, 제비꽃 색이 보라색이라서 네, 조표도 보라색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오른손을 천천히 한번 눌러볼게요. 멜로디 라인으로 위에 선율만 눌러서 진행을 하고 연주는 두 음을 같이 누르는 화음으로 누르겠습니다. 네, 위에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위에 자리죠. 시의 플랫이고요. 시 둘이죠. 라, 솔, 파. 네, 그래서 위에 선율 계 이름만 적었어요. 그대로 시, 둘, 셋, 라, 시 이렇게 들어가고요. 두 음을 같이 누를 때는 이렇게 해서 같이 누르시면 되는데요. 네, 솔시도 손번호가 달라지죠. 네, 이 번, 사 번으로 해서 내려오셔도 상관은 없는데요. 네, 위에 선율만 눌러주셔도 돼요. 그대로 똑같습니다. 시는 사 번으로. 네, 살짝 돌려서 삼 번으로 미레. 미가 세 박이죠. 그리고 솔, 파. 네, 그리고 손 띄고 올라가서 라, 시로 이렇게 해서 두 마디 여덟 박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 두 마디는 코드만 있어요. 왼손과 같이 양손으로 해볼게요. 왼손은 반박자씩 누르시면 되고요. 코드로 한 번에 누르셔도 되고 반주는 자유롭게 하시면 돼요. E 플랫은 밑솔시고 솔은 제자리, 미시가 검은 건반입니다. 네, 그래서 밑솔시를 반반 하나로 그냥 눌러봤고요. 다음 B 플랫은 시레파인데요. 네, 여기 써있죠? 시레파인데 시만 플랫으로 눌렀습니다. 다음도 똑같이 밑솔시고요. 그 다음은 솔시레로 시 검은 건반 G 마이너.
네, 그대로 E 플랫 다시 한 번 더 누르고 B 플랫은 첫음, 근음만 눌렀습니다. 네, B 플랫 코드는 여기 있으니까 한 번에 누를 때는 여기를 참고해서 누르시면 되고요. 네 개 나올 때는 네 개를 펼쳐서 반박자씩 누르시면 됩니다. 양손 해볼게요. 오른손 위에 자리죠. 시 사 번으로 시작하고요. 왼손 빗솔 시를 반반 하나, 파와 시 잔잔하게 천천히 눌러봤어요. 다음 세 번째 마디입니다. 제비꽃 위에죠. 올라와서 솔, 시, 레로 다음 마디 두 마디 남았습니다. 라, 솔, 파와 시 돌려서 미레고요. 아랫줄을 해볼게요. 도미, 솔, 미의 플랫이고요. 네, 파는 올라가서 누를게요. 파라, 도, 미의 플랫으로 반박자입니다. 네, 손 띄고 라, 시와 왼손을 한 번에 둘, 셋, 넷. B 플랫, 시, 레, 파를 한 번에 눌렀어요. 그 다음 E 플랫을 시부터 눌러서 시, 미, 솔로 네, 이렇게 해서 한 번에입니다. 네, 붙임줄이니까 왼손만 들어가죠. 여기서부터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나머지 두 마디는 반반 하나로 그냥 진행해서 똑같이 누르시면 돼요. 네, 코드는 여기와 똑같죠. 여기 두 개의 코드를 한 번 더 반복합니다. 네, 제비꽃을 보고 따라서 그려봤습니다. 여기서부터 노래가 시작이고요. 여기는 이 페이지랑 연결해서 눌러볼게요. 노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앞에 내가에서 삼 번으로 미파입니다. 연결해서 누를게요. 파파 하고 붙이고요. 솔 그리고 솔, 미파, 파로 이렇게 해서 네 마디까지죠. 네, 앞에 마디하고 연결해서 아래 세 번째 줄에서 할 때는 마지막으로 되어 있어서 마지막 이렇게 해서 개수에 맞춰서 누르시면 되는데요. 네, 첫 번째 줄처럼 누르고 노래만 그렇게 하셔도 돼요. 네, 이렇게 해서 다음 마디를 해볼게요. 여기는 시죠. 플랫이니까 안쪽으로 들어가서 누릅니다. 네, 시를 안쪽으로 들어가서 네, 시가 짧죠? 반박자씩 솔, 솔, 둘, 셋. 네, 그리고 이 번으로 바꿔서 아랫줄입니다. 한 박자 쉬고 솔, 라, 시. 네, 시하고 파는 깡총으로 네, 해서 붙였습니다. 네 박을. 그리고 하나, 둘, 셋. 삼 번으로 미레 미입니다. 미는 네 박이죠. 그리고 한 박자 반 쉬고 솔, 파, 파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데요. 멜로디는 심플해요. 조표만 잘 보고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플랫으로 검은 건반입니다. 네, 미는 여기고요. 시는 이쪽이 되겠습니다. 왼손과 같이 해볼게요. 왼손 반박자씩 눌렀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반박자씩이고요. 계이름 네 개는 그냥 네 개를 누르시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네 개가 되겠습니다. 양손으로 해볼게요. 첫째 줄은 네, 미파 누르고 파파로 들어갑니다. B플랫은 시레파죠. 네, 시에 플랫이 있어요. 네, 미파 누르고 파파로 들어갈게요. 끝에 파솔이에요. 그리고 솔과 E 플랫인데 미솔시죠. 네, 여기서 누르면 네, 올라가니까 C에서 그대로 시, 미, 솔로 진행하셔도 돼요. 미솔 시를 둘째 자리 바꿈이라고 합니다. C부터 눌러서 시, 미의 플랫, 솔 해서 시, 미는 검은 건반입니다. 네, 솔부터 누를게요. 두 번째 마디입니다. 만났을 때죠. B 플랫 그대로 시레 파로 한 번 더. 네, 여기도 한 번 더 누릅니다. 시, 시, 네, E 플랫 똑같이 한 번 더 나오죠. 시, 미, 솔로. 그리고 아랫줄로 내려갈게요. 그대로 E 플랫이고요. 솔 이 번으로 바꿔서 소녀역구예요. 예, 여기에서는 시, 레, 파, 라의 제자리예요. 메이저 세븐이라서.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누릅니다. 셋, 미, 레, 그리고 미와 도미솔. 둘, 셋, 넷. 하나, 반, 솔, 파. 한 박자 반 있다가 솔을 눌렀죠. 솔, 파, 파를 네, 파라, 도, 미로 눌렀습니다. 미의 플랫이고요. 파라, 도, 미예요. 아래쪽에서 누르셔도 좋아요. 네, 이렇게 해서 이 페이지 노래를 해봤습니다. 삼 페이지로 가볼게요.
삼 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세 박자 쉬고 가운데 미에 삼 번으로 검은 건반입니다. 네 번째 박자로 반박자씩이에요. 레 하나, 미, 파 붙이고 미레, 도 사 번으로 레, 시를 눌렀습니다. 시를 이 번으로 누르기 위해서 좁혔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그대로 한 번 더 반복하는데요. 삼 번으로 해서 시가 일 번으로 들어갑니다. 살짝 안쪽으로 들어가서 누르시면 돼요. 네, 올라가서 시 검은 건반이고요. 시, 시 사 번입니다. 라, 시, 도 붙이고죠. 시, 시, 라, 시, 도, 시, 라. 네, 도 살짝 붙여서 시, 라로 내려왔어요. 하나, 둘, 셋, 솔, 솔, 라. 네, 세 번째 박자에서 솔, 솔, 라 들어갔죠. 셋, 시. 네, 여기서는 시, 시로 누르시면 돼요. 네, 그리고 맨 세 번째 줄이 있는데요. 거기는 라시가 들어가네요. 여기 가사가 하나가 더 있죠. 시, 라, 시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가사 개수에 맞춰서 누르시면 될 것 같아요. 왼손은 반박자씩 누르면 되겠습니다. 양손으로 해볼게요. 양손 첫 번째 줄을 해보겠습니다. 파라도미로 왼손 먼저 누르고 오른손 민미로 들어가죠. 왼손 먼저 아래쪽에서 시작해요. 네, B플랫은 시레파와 레미파입니다. 웃으며 하고 있어요. 그 다음 E플랫 코드를 미솔 시를 자리 바꿔서 둘째 자리 바꿈이죠. 시, 미솔로 반반 하나입니다. 네, 한 번 더 반복합니다. B플랫과 E플랫이에요. 시와 시, 미솔 올라가서 시시입니다. 아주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죠. 네, 파라 도미를 누르면 되는데요. 여기서 눌러볼게요. 붙이고 한 번 더 누릅니다. 네, 시시부터 아주 멀리서죠. 다시 해볼게요. 아주 멀리 새처럼이네요. 시시 누르고 파라도미예요. 네, 여기 나르고까지 눌렀죠. 왼손 솔시레와 시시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왼손을 한 번 더 눌러요. 네, 개수에 맞게 아래쪽에서는 한 번 더 라를 추가해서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사 페이지로 가보겠습니다.
사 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연주 순서는 일 페이지가 전주이고요. 이, 삼, 사 페이지가 노래입니다. 노래를 삼 절까지 세 번 해서 마치면 돼요. 오른손 시작해 볼게요. 시의 플랫으로 가운데 시 사 번입니다. 검은 건반이죠. 두 박자, 라솔은 한 박자, 파는 네 박자네요. 시 그대로 올라가서 하나, 둘, 셋, 라, 시 하고 붙입니다. 네, 여기도 똑같아요. 네, 돌려서 미레미죠. 이 번으로 검은 건반입니다. 하나, 둘, 셋, 솔, 파. 손 살짝 띄워서 라, 시, 시로 들어갑니다. 음, 음, 음 해서 네, 여기를 한 번 더 부르는 것 같아요. 음으로 라, 시, 시 하고 두 마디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다시 반복을 하는데요. 마지막에는 이렇게 해서 노래를 네, 여기 빼고 마치시면 돼요. 왼손과 같이 양손으로 해보겠습니다. 첫째 줄을 해볼게요. 네, 가운데 시에 사 번으로 검은 건반이고요. 시미솔을 반박자씩 누릅니다. B플랫 시레파를 파와 네, 그 다음 세 번째 마디예요. 그대로 반복해서 시, 라시를 붙여서 솔시레를 내려가서 눌러요. 네, 한 번 더 반복할게요. 마지막 두 마디입니다. 첫째 줄. 돌려서 미레죠. 네, 여기까지 눌렀습니다. 미와 도미솔로 파라 도미 아래쪽에서 눌렀습니다. 손 띄고 라시시입니다. 라시시를 시레파와 그리고 다시 왼손을 시미솔로 네, 또 시레파를 한 번 더 네, 이번에는 펼쳐서 올라갈게요. 네, 이렇게 해서 도돌이표 지켜서 반복하는데요. 나중에는 그냥 이렇게 여기에서 맞춰서 왼손 코드로 노래를 끝내시면 돼요. 네, 여기는 앞으로 돌아갈 때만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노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조동진님의 제비꽃이었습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